안녕하세요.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. 어쩔 수 없었어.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바로 I couldn't help it 이라고 합니다. could는 할 수 있었다라는 의미인데 not을 붙여서 할 수 없었다라는 의미를 갖고요. help는 여기서 참다라는 의미를 가져서 합치면 난 참을 수가 없었어. 즉 어쩔 수 없었어 라는 의미가 완성됩니다. 자, 그럼 따라해볼까요? I could not help it. I could not help it. I couldn't help it. 이렇게 사용합니다. 웃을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고 싶을 때는요. I couldn't help 뒤에 smiling을 넣어서 I couldn't help smiling 이라고 말하면 되고요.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요. I couldn't help 뒤에 crying을 넣어서 I couldn't help crying 이라고 말하면 되겠죠. 오늘 배운 내용 퀴즈로 복습해 볼까요? 다이어트 한다던 친구가 케이크를 잔뜩 먹어서 너 다이어트 중이라며? 라면서 얘기해 볼게요. I thought you were on a diet. 이때 내가 케이크를 제일 좋아해서 어쩔 수 없었어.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떠오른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배운 즉시 쓸 수 있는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면 해커스톡 제니리의 60초 생활 밀착 영어 앞으로도 함께해요.